안녕하세요. 저는 20년차 엔터테인먼트 전문 변호사 이영진 변호사입니다. 매니지먼트 소속사부터 다양한 형태의 엔터테인먼트 산업계에 있는 회사들 자문을 하면서 업무를 활발히 하고 있습니다.
저는 7년차 엔터테인먼트 전문 변호사 우지현이라고 합니다. 다양한 엔터테인먼트 기업 내지는 개인들의 자문과 소송 업무를 주로 수행하고 있습니다.
저는 17년차 엔터테인먼트 변호사 이영욱이라고 합니다. 저는 스스로 좀 창작자이기도 합니다. 변호사 25시라고. 그래서인지 좀 엔터테인먼트 자연스럽게 하게 됐고요. 여러 가지 지금 업무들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한테 즐거움을 주는 다양한 컨텐츠들이 만들어지고 그 과정에서 발생하는 분쟁이 있을 것이고, 기업 내지는 개인들이 법률적으로 필요로 하는 그 업무들을 같이 하는 사람들이 엔터테인먼트 전문 변호사라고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뭐 예전에야 혼자서 글로 쓰고 그림 그리고 뭐 영상을 찍고 하는 거였다면 지금은 이제 뭐 1인 창작자 시대가 돼서 영역은 계속 넓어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사실 엔터테인먼트 전문 변호사들도 끊임없이 업데이트를 해주지 않으면 자문을 제공하기 힘든 그런 상황이 됐거든요. 현대로 오면서 문화산업이 굉장히 다양해지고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법률적인 이슈들도 굉장히 다양하게 발생하고 있습니다. 그 산업을 이해하지 못하면 어떻게 보면 법률 서비스도 제대로 제공할 수 없기 때문에 엔터테인먼트 산업에 대한 이해를 바탕으로 법률 자문과 소송을 제공하는 그런 변호사다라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전에 별에서 온 그대란 드라마하고 설이라는 만화의 저작권 침해 사건을 했습니다. 그거를 두 개를 저작권 침해를 비교를 하려면 다 봐야 돼요, 이거를. 그때 별에서 온 그대가 16부작이었는데 이걸 한 번만 봐서는 잘 모르거든요. 그거를 이제 서너 번 보는 거. 이제 그것만 해도 48시간 이렇게 시간이 들어가는 거죠. 그 다음에 또 만화를 또 이제 그때 10권이었나 15권이었나? 그걸 또 몇 번을 봐야 저작권 침해가 이제 보이거든요. 저작권 침해 사건이 항상 이런 식이다 보니까 재미는 있는데 너무 힘든 거예요.
너무 힘들죠. 시간도 많이 들고 정말.
자기가 좋아해서 하지 않으면.
비슷한 이제 품이 많이 드는 유형으로 연예 기획사랑 이제 아티스트 사이에 전속계약 분쟁 일어났을 때 이 아티스트 입장에서는 정산 내역이 투명하지 않다. 이제 은행 거래 내역이나 아니면 카드 지출 내역을 하나하나 보면서 본인과 관계가 있는 건지 없는 건지 프로젝트에 관련된 건지 이거를 솎아내는 작업을 한번 쭉 한 적이 있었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네.
대부분 한 2, 3년 전의 일이다 보니까 본인도 기억이 선명하지 않더라고요.
맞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정리하는 거가 생각보다 쉽지 않아서 참.
음원 유통 과정도 굉장히 복잡하거든요.
네.
그렇죠.
제가 변호사 그렇게 경력이 많지 않을 때 덜컥 그냥 수임을 했어요. 이 소송을 한 5년을 했거든요. 하다 보니까 음원이 유통된 그 기록이 10박스인 거예요.
네. 네.
이제 법원에 자료를 제출해야 되잖아요. 증거 자료를. 근데 그거를 하나를 이거 요약할 수 없어요, 이거는.
네.
근데 나중에는 판사님이 이거 다 꼭 내야 되는 건가요?
네.
<laughs> 판사님도 보기 힘드신 거.
<laughs> 판사님도 보셔야 되니까 나중에. 그렇게 해서 결국은 승소하기는 했는데.
최근에는 주로 문제되는 것들이 배우나 아티스트들의 어떤 초상권 침해인데, 특별히 요즘 제가 굉장히 심각하다고 생각하는 부분은 매체가 다양해지면서 일반인들이 접근하는 게 굉장히 쉬워지다 보니까 명예훼손이나 뭐 이런 부분이 굉장히 또 기술적으로 용이해진 부분이 있어요. 심지어 요즘은 막 사진을 합성해서 이상한 영상으로 만들어내기도 하잖아요. 근데 분명히 범죄 행위인데 사건화되면서 또다시 2차적인 피해를 많이 볼 수가 있기 때문에 소송을 많이 못 하는데 그게 좀 안타깝고요. 계약서 검토를 많이 하게 되는데 검토하면서 느끼는 점은 계약서를 작성하는 단계에서 자문이 조금만 정확하게 됐으면 나중에 정말 엄청 큰 위험을 줄일 수 있는 부분이 있는데, 엔터업계 분야 분들이 친한 친구랑 이렇게 즐겁게 사업을 하는 거죠. 처음 시작할 때는 다 좋죠, 분위기가. 그러면 계약서 검토를 딱딱하게 하지 않으세요.
말씀하신 것처럼 원래 친분이 있는 사이에서 이제 같이 뭐 해보자 이러는 시작으로 보통 하다 보니까 큰 문제 있겠어? 이러면서 계약서 읽어보지도 않고 도장 주면서 그냥 찍으라고 해놓고 나중에 보니까 이제 설명을 들은 적도 없는 게 이제 막 체결이 돼 있고, 근데 이제 일단 이게 사후적으로 위조가 됐다 내지는 이 내용을 공유받지 못했다에 대해서 입증하는 게 참 어려운 부분이 있다
그렇죠. 그렇죠. 네.
사실 뭐 맡겼다면 위조도 아니죠.
보니까. 그쵸.
저도 계약이 제일 문제인 것 같아요. 계약서만 잘 쓰면 분쟁 한 반 정도는 줄 것 같아요. <laughs> 뭐 지금 다 저작권 양도됐다고 문제된 사건들이 다 그런 거죠, 뭐. 네. 저는 항상 이제 교육 같은 거 하면 하는 얘기인데, 상대방이 이제 사업자 측에서 꼭 표준계약서를 안 하는 경우 많잖아요. 표준계약서를 사실 쓰는 경우 드물죠. 근데 그럴 때라도 항상 표준계약서 구해서 비교해보고, 아니면 그 이름으로 딴 거 몇 개 다운받아서 조항 좀 비교해봐라. 계약서 상담받고 하는데 비용이 크게 들진 않잖아요. 근데 그거를 이제 안 해가지고 나중에 정말 몇 년을 손해보고 막 몇 천만 원, 몇 억을 날리고, 이거는 정말 저 가슴 아프더라고요, 저도.
엄청난 손해를 보죠. 검토를 받아서 해도 또 문제가 생기는 경우가 있는데, 사실 아티스트도 이 인기도에 따라서 그 정산 비율이 굉장히 다르단 말이에요. 완만하게 이렇게 쭉 인기도가 올라가는 그런 스타들은 잘 없고요. 어느 순간에 이렇게 빵 뜨는데 그 시점이 어느 시점일지 모른단 말이에요. 변수에 대비하기 위해서 제일 좋은 게 슬라이딩 방식이라 그래가지고 정산 비율을 변동할 수 있게 계약하시는 것도 또 한 가지 방법이 아닐까.
네.
소속사나 아티스트 입장에서도 합리적이고 서로 불만이 없어서 오래 같이 할 수 있는 방법이 아닐까.
네.
문체부에서 이제 표준 전속계약서 포맷을 만들어서 온라인상에 다 배포를 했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이제 그 첫 표지를 보면 이렇게 약관 표시가 이렇게 딱 돼 있고 뭔가 공신력이 딱 있는 그 문서로 형태로 있으니까 우리 이거 그냥 문체부의 표준 전속계약서야, 그냥 날인해, 이렇게 하면 그냥 별 생각 없이 그냥 하는 경우들이 있더라고요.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외관이 그냥 번듯하다고 해서 그 내용을 다 믿지 말고 서로 좀 확인을 하는 과정을 하나하나 얘기하는 게 마치 상대방을 못 믿는 것처럼 보일까 봐 사실 쉬쉬하면서 넘어가시는 분들이 좀 아직까지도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전문가의 도움을 받을 수 있으면 당연히 좋겠지만 그게 안 된다면은 그래도 내가 어떤 내용의 문서에 나의 이름을 쓰고 도장을 찍는지는 알고 계약을 하셔야.
저는 예술인복지재단이라는 데서 이제 컨설턴트 하고 있거든요. 근데 그게 이제 무료로 상담하시는 거죠. 한 10년 된 것 같은데 질문 수준이 점점 올라가요. <laughs> 점점 계약서 내용도 복잡해지고 물어보시는 분들도 많이 알아보고 물어보시더라고요. 그래서 꼭 변호사 상담 못 받으시면 그런 거라도 이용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그렇죠. 그런 기관에 가셔도 되죠.
제가 볼 때는. 네.
저한테는 굉장히 의미가 깊은 사건을 말씀드리고 싶은데요. 제 친구 사건입니다. 이제 제 친구인데 이제 음악을 하는 친구가 제 친구한테 그 소속사 대표가 했던 말이 그러니까 정산에 대해서 물어보면 너는 빚이 1억이다.
예, 예. 뭐라고요? 네.
정산 내역 보면 상처받을 거니까 안 보는 게 낫다.
아,
이런 식으로 하면서 이 친구는 3년의 계약 기간 동안 정산을 한 번도 못 받은 채로 재계약을 안 하겠다라고 하고 이제 새로운 도전을 하려고 하던 차에 전 소속사에서 소송이 들어온 거죠.
네. 네.
그때부터 이제 방금 말씀드렸던 정산 내역 하나하나씩 했던 거에 대해서 그걸 이제 친구랑 같이 앉아가지고 금액별로 다 쪼개가지고 하면서 다행히 이제 항소심에서는 재판부가 봤을 때 계약 기간 중에 정산금이 없다.
아, 네.
그 전제가 이제 신뢰하기 어렵다 라고 인정을 받아서 저희가 승소해서 확정까지 됐거든요.
네.
그래서 최근에 이제 연락할 때 소송 끝난 직후에 자기의 마음을 담아서 만든 곡이 있다고 하면서 저한테 그걸 보내주더라고요.
네.
그러면서 이 비트는 너한테 헌정하는 거다 이런 식의 멘트를 해줬어요. 그래서 이제 이 일을 하길 잘했다라는 생각을 그때 좀 진심으로 했던 것 같습니다.
사실 만화 웹툰 쪽에는 어떤 패배의식이 있었냐면 만화 작품에서 그걸 따가지고 드라마하고 영화 만들면 소송에서 이긴 적이 없다.
표절 당했을 때.
네, 표절 당했을 때. 제가 당시에 했던 사건이 두 개가 있었는데요. 하나는 만화에서 따가지고 연극 공연 같은 거 그걸 만든 사건이었는데 두 개의 실질적 유사성을 잘 입증을 해가지고 판사님들이 잘 납득을 해서 조정으로 청구한 금액만큼 다 받아서 끝이 났고요. 또 하나 사건도 역시 이제 만화와 드라마 사건인데 잘 마무리가 됐죠. 만화가나 웹툰 저작권 침해에서도 꼭 그런 건 아니다. 침해 입증을 잘하면 충분히 이길 수 있다. 그런 걸 좀 보여줬다고 해야 되나요?
본인이 만화가시라서 만화가들의 권리를 <laughs> 확실하게 또 지켜주셨군요.
<laughs> 네, 네.
제가 맡았던 사건 중에서 기억에 남는 사건은 퍼블리시티권 관련 사건이에요.
네.
우리나라는 퍼블리시티권을 명문 규정으로 인정하고 있지를 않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퍼블리시티권 침해다라고 주장했을 때 보통은 인정받기가 쉽지가 않아요. 근데 이제 제가 했던 사건이 어떤 사건이었냐면 운동화를 협찬을 받았어요. 그랬는데 이 친구가 다른 브랜드의 유명한 운동화 모델이었어요. 광고 모델이라고 해서 뭐 항상 그것만 신진 않잖아요. 드라마에서 다른 신발을 협찬을 받았는데 그 협찬해준 회사가 마치 광고 모델인 것처럼 걸어버린 거예요, 매장에.
제품 하나 주고 그냥 쓴 거잖아요. 그건 말도 안 되는 거죠, 솔직히.
그렇죠. 그거를 완전 광고 모델 계약을 한 것과 같이 이용을 해버렸는데 이제 모르고 있다가 갑자기 광고 모델 계약 취소를 당한 거죠.
네.
원래 이럴 경우에 뭐 2배, 3배 물어내야 되거든요. 자기가 받은 광고 모델료에.
네.
근데 그거를 이쪽 회사에다가 우리가 물은 위약금을 달라고 했을 때 그쪽 회사는 아, 그 며칠 걸은 거 가지고 무슨 너네 위약금 우리가 전부 무냐 이렇게 된 거예요.
그러네요. 네.
그래서 제가 그 광고 모델을 대리해서 퍼블리시티권 침해를 주장해서 이제 인정을 받은 거예요. 그 과정에서 이제 판사님을 설득하는 게 굉장히 힘들었죠. 사실 그걸 전액 인정받기 쉽지 않거든요.
네.
우리나라가 아직 퍼블리시티권 침해 인정하는데 좀 인색해서 그게 조금 보람이 있었습니다.
네.
네.
아직까지도 이제 법률가들의 도움이 필요로 되는 그런 부분들은 곳곳에 있는 것 같고, 미력이나마 제가 그 역할을 할 수 있기를 기대하고 있고, 그렇게 하다 보면 제가 좋아하고 아끼는 엔터테인먼트 산업이 발전하는 데 기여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엔터 문화 산업에 종사하는 다양한 분들이 계시잖아요. 수익이 분배되는 과정이 굉장히 저는 공평하지 않다라는 생각이 많이 들어요. 뭐 다른 산업계에서도 이런 일이 있겠지만 엔터 분야에서 특히 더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굉장히 집중되는 거죠, 수익이. 그렇게 되면은 엔터 산업이 균형 있게 발전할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해요. 그런 부분이 조금 개선이 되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항상 하고 <laughs> 있습니다.
저도 이쪽 하다 보니까 좀 더 제 능력을 길러야겠다 이런 생각을 많이 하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회사법 쪽을 정말 좀 알아야겠다 생각이 들어가지고 회계관리 시험을 보고 있습니다. 요즘에 <laughs> M&A 계약 같은 것도 친구랑 같이 책을 좀 준비하고 있고요. 저의 사실 더 원대한 꿈은 저도 이제 작가로서 창작자로서 컨텐츠 만드는 사람이 돼서 일해보고 싶다 그런 생각에서 여러 가지 좀 창작 활동을 노력해보고 있습니다. 그게 좀 잘 되면 좋겠네요.
제가 자문해 드릴게요.
<laughs> 전 시청 열심히 하겠습니다.
K 컨텐츠 우리가
우리가 지킨다.
우리가 지킨다!
지킨다!